사랑해요. 맛. 정말 나는 내가 범성애자라고 생각했거든. 나는 그냥 사람이 좋으면 만나는 그런 애였어. 나는 정말 내가 좋아했던 사람도 있어. 좋아한 것까진 아닌데 그냥 설렜어. 설렜던 사람도 있거든. 나한테 너무 잘해줘서 그 사람이랑 진짜 그냥 진지하게 한번 만나볼까 했던 것도 있는데 끝은 파국이었어. 그 남자들은 오히려 연락을 안 하고 내가 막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한다면 여자들의 끝은 날 너무 힘들게 했어. 내가 유일하게 채팅 안 읽고 있는데 진짜 디엠을 난 아직도 그 사람의 디엠을 수락하지 않았어. 근데 디엠이 하루에 삼십 개를 보내. 내가 핸드폰이 두 개야. 방송폰, 내 개인폰. 수신 차단해놨어. 광적인 집착이 나는 너무 싫어. 그냥 이렇게 언니 좋아요, 뭐 친하게 지내요, 이런 연락은 환영해요. 하지만 <laughs> 저를 사랑한다느니 만나자느니 이런 여성분들은 다 꺼져주세요. <laughs> 나는 남자가 좋아. 난 남자에 미치고 남자에 환장했기 때문에 난 남자가 좋아. 내가 읽어줄까? 잠자기하게 둘 다 점점점 잘 잔다 점점점 서로 파고들며 잔다 점 잘 자고 있다 샵 맛있는 잭스 샵 꿀잠 커플 샵 효정 N 그분 본명 친 내운명 하트 내짝 하트 이효정 고등어구이 조림 겁나 좋아해. 한번 봤던 영화 드라마 등 돌려보기 안해. 명작일 경우 한참 지나고 한 번 더 회상하듯이 보기는 해. 정말 점점 미쳤다. 소름 돋는다. 점점 당신이란 사람 점점 귀신들이 더럽다고 안 올라간다는 소문 돌길래 간만에 장실 청소 점점 그 숟가락으로 안 떠먹는 거에 내가 포함인가? 지금 현재 다른 톡 통화하고 만나는 사람들보다 어째 더 쓰레기 취급당하는 것 같아. 당신 발밑에 나 깔고 놀고 있는 건가? 기분 매우 더러움. 기쁨 조 할 수 있으면 최대한 해줄게. 점점 오케이. 고마우면 빨리 톡 통화 열어. 이런 식으로 인격 개무시하지 말고 만나서 몸이든 맘이든 다 줘. 그러면 됩니다. 지랄하고 있네. 진짜 죽여버려. <laughs> 나 이, 안 되겠다. 내가 여자한테 <laughs> 이런 성추행을 당해야 되니? 내가 뭐라 그런지 아니? 오케이, 네 그렇습니다. 점. 당신 발목부터 허벅지까지 거기는 남겨놓고 천천히 뽀뽀해 나가고 허벅지랑 허벅지 아래 그리고 당신 다리랑 허벅지 만지면서 당신 아! 씨발 징그러워. 이게 끝이 아니야. 내 본번호를 알고 전화를 한다니까. 그리고 내 방송폰으로 전화하고 내 방송폰으로 카톡하고. 아침에 일어나면 당신 안고 싶어 누워서. 아씨! 존나 웃겨. 뭔지 아니? 경력 암컷 하루 중 다섯 번까지 뻑가게 한 적 있음. 수컷 즉시 사정. 이런 경력을 왜 보내나? 어, 징그러워. 내가 이런 씨발년한테 이런 소리를 듣고 있다는 게 난 너무 싫어.